니케이 비즈니스는 연일 일본의 재계 거물들을 인터뷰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손정의 회장에 이어서 재계 1위 야나이 회장과 인터뷰를 했습니다. 야나이 회장은 마치 입을 맞추기라도 하듯이 손정의 회장과 같이 일본 공무원과 정치인들을 향해서 맹렬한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야나이 회장은 올해 나이 70세로 포브스가 선정한 일본 최고의 부자이며 세계 3위 의류업체 수장으로 패스트 리테일링 창업자 겸 회장입니다. 생소하시겠지만 이번 불매운동 때 유명해진 유니클로가 이 회사의 자회사이기도 합니다. 갑자기 열받지만 뭐라 이야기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야나이 회장은 지난 9일 니케이 비즈니스와의 인터뷰에서 일본이 한국에 반감을 갖는 것은 일본이 열등해진 증거다 라며 입을 열었습니다. 일본은 최악이다. 30년간 정체된 채 하나도 성장하지 않았다. 국민소득은 하나도 늘지 않았고 기업은 아직도 제조업이 우선이다. 사물 인터넷이나 인공지능, 로보틱스가 중요하다고 해도 본격적으로 도전하는 기업이 없다며 격양된 어조로 인터뷰를 이어갔습니다. 그는 일본인들의 과거의 영광에 사로잡혀 가마솥 안의 개구리처럼 물이 끓어오른 것도 모른 채 있다가 죽어버릴지도 모른다고 비판합니다. 서점에 가면 일본이 최고다 라는 책밖에 없다. 일본이 최고였다면 모를까. 지금 일본의 어디가 최고인가 라며 반문했습니다. 일본인들은 지금 국뽕에 빠져 망하는 줄도 모르고 있다. 값싼 빵과 서커스에 취한 로마 제국 시민들이 그러하듯 일본인들 역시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고 있다. 위기가 찾아오는데 아무도 아베 신조 일본 총리에게 불만을 표하지 못한다. 아베노믹스 역시 실패한 정책이다. 성공한 것은 주가뿐이다 라면서 모두가 성공했다라고 하지만 주가라는 것은 나라 돈을 쓰면 당연히 오르는 것이다 라고 노용과 함께 일본 정부를 향해 비수를 날렸습니다. 그는 아베 총리의 개헌에 대해서도 모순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보통 국가, 정상 국가를 내세우면서 미국의 속국을 자처하기 때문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제멋대로 말한 것을 아베 총리는 굴욕적으로 받아들이고 미국의 그림자 속에서 홀로 자립적이라고 생각하는 꼴이라면서 헌법보다는 일미 지위협정을 개정하라고 주문했습니다. 일본의 정치와 기업은 정경유착을 넘어 정경일체라고 비판받는 풍토 속에서 야나이 회장의 발언은 매우 이례적이고 도발적이라는 평가입니다. 야나이 회장은 대개혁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세출을 절반으로 줄이고 제대로 일하지 않는 참의원과 중의원은 하나로 합치는 게 낫다고 말합니다. 국회의원이나 시의원 등도 정치인들도 대대적으로 줄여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일본에서 벗어나 세계와 현실을 직시하는 것이다. 요즘 세상에 한 해에 정해진 날에 일본인만 대상으로 일괄 채용을 하는 나라는 없다. 이것은 폐쇄적인 방법이다. 지금 일본 정부는 단순 노동자만 외국인으로 채용하고 있는데 이것은 일본이 아직 최고라는 현실을 모르는 자신감이 원인이다. 더욱 채용문을 외국인에게 넓히고 함께 일하는 것이 진정한 글로벌화다.
인사나 보수제도를 근본적으로 바꾸고 연공서열이 아닌 투명하고 공명정대한 제도로 우수한 외국인을 채용할 수 있다라고 강조합니다. 실제로 유니클로라는 회사는 2013년부터 글로벌 인재 채용을 적극적으로 실시하고 학력도 보지 않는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은 승진과 성과급도 철저한 영업 실적에 기반해서 엄청난 근무 강도로도 악명이 높고 그만큼 실적이 좋으면 빠른 속도로 승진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물불 안 가리고 근거 없는 막말로 인기와 성과에 영합하는 풍토 때문에 이번 한일 간 갈등 시기에 눈치 없이 떠들었다가 막대한 손실을 입었나 봅니다. 아무튼 장황하게 일본 재계를 대표한다고 볼 수 있는 야나이 회장이라는 자의 인터뷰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일본에 대한 각종 기사와 자료들을 수개월 접하면서 현 일본 아베 정부는 상당히 제멋대로고 일본 기업들도 이런 정부 산하에서 보조금을 받으면서 글로벌 경쟁력을 확실히 잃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반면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우리나라와는 비교할 만한 나라는 아니다라는 생각입니다. 무엇보다도 생각의 속도나 방향이 다른 나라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엉터리로 외교, 정치, 경제를 망가뜨리는데도 언론들에 비친 일본의 모습은 느긋하기까지 하고 대다수 젊은 층은 한일 갈등에 관심도 없습니다. 한편으로는 현 아베 정권의 조아리는 정경유착, 정경일체라는 분위기 속에서 일본 재계 인사들이 이렇듯 현 일본 정부에 대해 신랄하게 비판하는 모습은 우리나라에서는 보기 드문 일이어서 혹 짜고 저러는 것인지 하는 의구심과 함께 우리도 공감할 만한 내용들에 대해서는 오히려 섬뜩한 기분마저 듭니다. 저렇듯 냉혹하게 자신들의 문제점을 잘 알고 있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한국에 대한 저들의 태도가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까지가 거짓인지 하는 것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말씀하셨듯이 역사적으로 외놈들은 교활하기 짝이 없어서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된다는 말이 생각나는 대목입니다. 미스터똘프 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